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을 시작할게요. 분석 영상 시작할 건데, 이제 남미 분들하고 에어베이컨하고 싸운 영상을 비교해 보면서 최근에 이제 저희 정인 유저 중에 태수켄이라는 유저와 에어베이컨이 붙은 걸 한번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그 영상을 먼저 틀어보면서 이래저래 한번 말을 섞어볼까요? 네, 태수켄이 뭐 켄을 정말 잘해요. 켄으로 아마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갈 거예요. 정인 유저 중에서도. 근데 이제 최근에 켄을 뭐 거의 안 하고 베가를 잡았어요. 베가를 많이 키웠는데 베가도 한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가죠. 베가 유저가 많진 않지만. 그래서 요 경기가 재밌게 진행이 되긴 했어요. 이제 켄의 장점이 많이 나온 거고, 어떻게 보면 에어베이컨이 강하긴 하지만 조금 대응을 잘 못한 부분도 분명히 있고 실력적으로도 좀 떨어지기도 하고요, 에어베이컨이. 근데 이제 태수켄이 어떻게 보면은 이 에어베이컨하고 좀 재밌게 하려고 혼다를 잡은 것 같아요. 혼다도 태수켄은 혼다도 굉장히 잘합니다. 근데 어쨌거나 상성 문제가 있어서 상대가 안 되죠. 이건 어쩔 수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요 전에 영상이 뭐가 나왔냐면은 에어베이컨 사가트 대 베가 영상이 있었어요. 태수켄 베가 영상이. 근데 사실 한 단계 정도가 아니고 한 두 단계 정도 상성이 베가가 우위예요, 사가트하고 하면은. 그래서 방법만 알면은 베가가 사가트한테 거의 안 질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근데 그래서 그 영상은 사실은 5대0이 나왔어요. 태수켄이 5대0으로 이겨서 그 영상은 굳이 제가 뽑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뺐습니다. 네. 뭐 태수켄 재미로 하고 있네요. 네. 바이슨도 좀 하고. 네, 바이슨은 어느 정도 할까 궁금하긴 한데 기술 안 나간대? 난자컨손? 사가트하고 바이슨은 바이슨이 한 단계 상성 위죠. 뭐 제가 한 단계 두 단계를 얘기하는 거는 뭐 제 나름대로의 구분법이긴 한데, 아, 안자 큰손 나왔어야죠. 이건 타이밍을 놓쳤어. 무한? 아, 무한 실패. 저 뭐야, 왜 가만히 있었어?
네, 뭐 요거는 설명드릴 게 없죠. 바이슨이 상성상 우위이기 때문에 누가 더 뭐 잘했다 못했다를 얘기하기가 좀 애매하다는 거. 요 영상이 지나고 나서 제가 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어쨌거나 뭐 제가 에어베컨하고 류로밖에 못 붙어봤기 때문에, 근데 캐릭터가 바뀌었네? 아, 약간 태수켄이 바이슨으로 하기엔 조금 미안했나 본데요. 제가 볼 땐 켄으로 했네요. 볼게요. 어쨌든 태수켄이 현재는 베가 유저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예전에 검은 켄처럼 초기 캐릭터는 켄이었다는 거, 그리고 켄도 굉장히 잘한다는 거. 켄의 정석적인 플레이를 해요. 항상 보면은 저 머리차기로 해서 방어 delay 매긴 다음에 들어갔죠. 켄은 류보다 동작이 좀 빠르기 때문에 저렇게 잡으러 가야 돼요. 사가트를. 뭐 기회만 나온다면. 네. 아, 실패인데? 저 실수인데? CPS 실수 나왔을 때 어떻게 좀 만회를 하느냐. 본인이 CPS 실수했으니까 빨리빨리 캐치를 해서 잡은 거죠 지금은. 어쨌든 지켜보겠습니다. 좀 이렇게 CPS를 조금 이렇게 약발 넣고 CPS, 큰손 CPS, 그리고 승룡권이 나가는 CPS 멋있는 거를 좀 보여주길 바랬는데 뭐 그거 안 하고 그냥 확실하게 이기는 방법을 택했네요, 태수켄이. 네, 이렇게 잡는 게 제일 좋아요, 켄은. 아유, CPS 실수. 죽은 건데, 사가트 죽은 건데 이건. 자, 날라차기 했는데 데미지가 축적이 안 됐죠 아직까지? 요건 뭐 에어베컨이 운이 좋았다고 봐야죠 제가 볼 땐. 과감하네요. 승룡권, 켄이 승룡권 달렸으면 지는 건데 그걸 다가와서 가드 데미지로. 예상 밖의 플레이예요 저게 지금. 예상 밖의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설마 네가 켄인데 다가와서 어류겐을 하겠니? 라고 예상했겠죠? 네, 장풍 싸움은 안 돼요. 장풍 싸움은 될 리가 없어요. 사가트 장풍이 제일 빠른 거 아시죠? 예, 장풍 싸움 안 돼요 절대로. 타이거 퍼커 타이밍 좋았고.
이거 나이스 플레이네. 나이스 플레이요. 붙어있는 거를 잡아 제꼈잖아요. 요거는 뭐 태수켄이 못했다 잘했다라기보단 에어베이컨이 잘한 거예요.
Round one, fight!
네, 다시 한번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에어베이컨은 남미 유저들하고 핑이 거의 없다고 보고, 그리고 저희가 많이 알고 있는 이제 고테츠나 뭐 테레토, 레토, 요런 유저하고도 많이 붙어봤더라고요. 그래서 간접 비교 형식으로 해서 우리 정인 유저하고 한 것도 이렇게 올려드리는 거예요. 물론 뭐 고테츠하고 할 때는 가일로 에어베이컨이 가일을 이겼나 졌나 제가 갑자기 또 기억이 안 나네요. 어저께 분명히 제가 했는데 근데 고테츠가 가일로도 꽤 잘 했던 것 같아요. 저 에어베이컨한테. 요즘 제가 보는데 한국 유저들하고 굉장히 많이 붙어요, 저 에어베이컨이. 그래서 여러분 한국 분들이라면은 저 에어베이컨을 그 뭐 기준점, 남미 분들하고의 기준점으로 생각하시고 한번 붙어보는 것도 재밌는 요소가 되지 않을까. 예전에 저희 정인 유저 중에서, 정인 유저는 아니죠. 저 비회원이지만 굉장히 잘했던 사가트 유저가 있어요. SM이라고 저희가, 그러니까 그때 SM 뭐 차량을 타고 다녀서 SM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그분이 어떻게 보면 정인, 정회원과 비회원의 기준점이다라는 반농담식으로 그랬던 기억이 나요. 그랬기 때문에 지금 에어베이컨이 약간 그런 역할이 아닐까. 남미와 한국 유저 간의 차이를 보여주는 뭔가 짝발이 늦네요. 어이구. 훌륭한 기준점이 되고 있어요, 에어베이컨이. 그래서 저도 어저께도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요렇게 CPS가 나와야죠. CPS라는 강제 연경 기술이에요. 짝발 맞고 큰 손이 히트되는, 원래 히트가 안 되는데 강제로 히트되게 만드는 기술. 그 다음에 승룡권이 나가면은 네, 거의 뭐 초죽음이죠. 아시는 분들은 다 아세요. 지금 파이트게이트에 웬만한 유저들은 저 CPS라는 기술, 켄 CPS, 류 CPS, 뭐 사가트 쪽에 있는 순차 입력, 그리고 뭐 가일 기술 다 적용을 시켜서 활용을 하고 있어요. 승률이 확 올라가죠, 저걸 하게 되면. 자, 벌써 뭐 이래저래 떠드는 사이에 4대2가 됐네? 뭐 에어베이컨이 못한다기보다는 또 실수? 실수했을 때 저렇게 만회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요렇게 요 CPS 맞으면 바로 뺑뺑이니까. 영상이 생각보다 길진 않겠어요, 제가 볼 때는. 뭐 초반에 혼다도 잡고 바이슨도 잡았지만은 켄으로도, 바이슨은 좀 미안하고 켄으로도 충분히 잡을 수 있다는. 저 지금 장풍이 나올 때 켄이나 류가 앉아 중간선 때리면은 장풍 나오는 걸 씹어낼 수 있어요. 같이 맞든가. 오, 깊숙하게 들어왔어요. 깊숙하게. 요번 판은 조금 위험한데? 내가 볼 때? 그래서 요걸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레토, 페루의 레토라는 친구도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레토랑 고테츠랑 한 것도 제가 좀 영상을 만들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는 제가 우연히 오늘 레토랑 붙어봤어요. 물론 뭐 렉이 심했어요. 막 순간이동하고 난리가 났는데, 자, 이렇게 시끄럽게 마무리가 됐죠. 그래서 레토랑 저랑 게임한 것도 곧 올려드릴게요. 좀 핑이 심해가지고 좀 하기가 좀 많이 어려웠는데 그래도 영상이 오늘 남겨졌네요. 5선승 한 게. 그래서 에어베이컨은 이 정도 수준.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뭐 고테츠 수준도 나쁘진 않다. 계속 비교를 하게 돼요. 그래서 뭐 에어베이컨이 못한다라기보단 태수켄이 잘해요, 켄을. 그래서 요 영상은 에어베이컨의 수준을 어느 정도 가늠해보는, 그리고 에어베이컨을 어쨌든 기준을 잡고 다른 영상도 계속 올려드릴 테니까요. 고테츠, 남미에 있는 유저들, 디바우드, 쿠로로, 뭐 코코렉, 브라질에, 뭐 페루에 아까 얘기했던 뭐 레토, 요런 유저들하고 또 비교 영상 계속 올려가면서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계속 여러분 응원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 다시 뵐게요. 감사합니다.